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서 우리가 함께 어울려 사는 한길마을입니다. 사회복지법인 한길복지재단에서 설립한 한길마을은 지적장애인의 자립을 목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한길 원더걸스는 춤과 노래를 매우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모든 일에 긍정적이고 진취적인 모습으로 새로움에 도전하며 자신감과 열정이 가득한 한길마을 댄스 동아리 한길 원더걸스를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길 원더걸스입니다. 미모도 최고, 춤도 최고, 열정도 최고, 밝은 에너지도 최고, 모두가 하나가 되어 모든 사람들에게 한길 원더걸스 춤을 보여주고 코로나 시대의 삶과 힘과 행복을 드리고 싶습니다. 연습하는 동안 우여곡절이 많았지만 함께 열심히 하는 팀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너 때문에 난 어딘가 봐 너만 보였지. I love it was so right 밤새도 몰랐지. 넌 지금 어디에 있는지 난 같은 생각을 하는지. 아름다웠던 그 시절의 우리 Do you remember baby?
너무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춤추는 우리를 다 바라보았지. 움직임 하나하나가 전율을 일으켰지. 넌 그걸 잊을 수 없는지 나처럼 잊지 못하는지. 아름다웠던 그 시절의 일. Do you remember, baby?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
뛰는 건 하나의 서로의 마음이었었지.
기억하니? Do you remember?
우리는 서로의 요새였었지.
Do you, do you remember, baby?
마법 같았지 when we disco, when we disco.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너무 그리워 when we disco, when we disco. 너도 기억하고 있는지 지금도.